건강하고 착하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앉아서. 음, 앉아서.
어, 소율이. 어, 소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소율이, 할아버지 여기 지난번에 며칠 전에 뭐라고 그랬지?
네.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핸드폰 좀 오락, 오락 게임을 그만하고 조금만 하고.
네.
알았어?
핸드, 핸드폰은 멀리 합시다.
네. 네.
핸드폰도 조심하면
공부에 집중합시다.
공부에 집- 집중해야 돼.
선생님 말씀에 집중합시다.
네.
어, 어, 어머니 아버지 말 잘 들어?
그리고 선생님 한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야 되나요?
네.
아니면 머릿속에 새겨야 되나요?
머릿속에 새겨야 한다.
머릿속이요. 그래요.
소율이가 많이 컸다 키가.
네.
그래.
생전 모지게 컸는데 이번에 좀 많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네.
컸다야.
어.
예.
소율이가 키가 무지하게 컸어.
아니, 고기랑 많이 먹고 팍팍 커야 돼.
소율이 발바닥도 많이 컸어.
더 커야 돼.
네.